네, 이어서 디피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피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 월봉은 뭐 할때 저번 달에 바뀌었고 주봉 일단 중요하죠. 이 완성된 주봉이 장대 몸통이 나왔고 일단 위아래 꼬리가 반을 안 넘깁니다. 예, 주봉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일단 뭐 위아래 꼬리가 반을 안 넘기면 일단은 지금보다는 고가를 한번 때리긴 때립니다. 저 다음 주에. 예. 다음 주에 고가 때린다는 얘기는 뭐 15,000원은 일단 한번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오늘도 어찌됐든 간에 121선 하고요. 예, 그 기준선, 뭐 전환선 여기 다 이 근방 있죠. 제가 그랬잖아요. 14,000원 절대로 안 깰 거라고. 예, 깨기가 어려워요. 14,150원, 14,150원이 지금 뭐야 저기 주봉 하단이고 일봉 하단이고 14,000원이 주봉 하단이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14,000원은 거의 안 깰 거라고. 근데 오늘 14,250원까지 내려왔었기 때문에 거기서 한 30% 정도 사셨어야 됐었습니다. 예, 오늘 결국에는 디피씨 마감할 때는 이제 양봉으로 끝났고, 이제 등가로 끝났죠. 어제하고 똑같은 14,650원으로 끝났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에 중요한 건 뭐겠어요? 중요한 거는 일단 20주 선을 넘겼거든요. 여기서 보면 지금 60주 선을 지지를 하고 20주 선을 넘겼기 때문에 중기 추세도 지금 보면은 어찌됐든 상승해 있습니다. 예, 밴드도 모아져서 수렴이잖아요. 예, 금방 밴드도 모아져서 수렴인 상태에서 좁아지면 위로 튀든 아래로 튀든 튀는데 61선에서 확실히 지지를 받았잖아요. 꼬리로. 예. 그러면서 지금 추세 박스도 14,000원, 14,000원, 14,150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렴돼 있습니다. 굉장히 수렴돼 있는데 그 위에 있으니까 심지어 그러니까 얘는 중기 추세는 확실히 상승, 장기 추세도 상승입니다. 예, 월봉 박스가 12,550원이 상단이기 때문에 일봉 박스도 이제 어저께 바뀌었지만 14,850원으로 바뀌었지만 이제 관건은 14,850원만 넘기면 됩니다. 예, 어차피 근데 14,500원을요 양봉 이틀 몸통 지지를 했었어야 했는데 그것까지는 안 나와서 얘가 자꾸만 이렇게 삐리삐리 한 거예요, 사실. 얘가 이틀 연속 몸통 지지 3%가 나왔으면, 즉 14,950원을 이틀 연속 양봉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안 가요. 그냥 한 번에 가요. 근데 여기를 탈출 못하는 이유가 그거고요. 그리고 혹은 주봉으로 14,500원을 몸통 장악해야 되는데 얘는 이미 월요일 날부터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시가가 13,000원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몸통이 아니라 돌파하는 모습이죠. 그러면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9월 10일 날 이게 몸통 장악이 됐다라고 한다면 얘는 진짜 강하게 갈 수 있습니다. 21,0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디피씨 같은 경우는요, 그렇게 뭐 나쁜 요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랩이 상장 지연으로 인해 갖고 좀 그렇게 됐고, 주식은 어찌됐든 기대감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차트만 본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근데 뭐 컨센서스까지는 볼만한데 뭐 이 뉴스가 뭐 얘네가 뭘 만들고 뭐 이런 거 그런 것까지 뭐 하려 그러면요, 예, 너무 머리가 아파서 그러려면 장기 투자로 한두 종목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채널하고는 안 맞습니다. 예.
저는 어찌됐든 추세와 그러니까 수급, 주식은요, 수급의 결과거든요. 지금 형성되는 가격이. 저는 수급하고 그 수급을 나타내는 이 추세 박스가 그 수급을 나타내주는 모양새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 네모나게 그랬지만 이게 원래 네모난 게 아니라 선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예. 예. 이게 그러니까 뭔 말인가 하면은 선이 이렇게 돼 있는 걸 있잖아요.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그러면 이제 그 위아래가 바뀔 거 아니에요. 예, 그거를 제가 이렇게 그렸기 때문에 박스처럼 보이는 거지 실은 선입니다, 이거. 예. 예, 그래서 이걸 더 그럴싸하게 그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갖고 향후 좀 어떻게 해나갈지 좀 더 고민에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보기 쉽게 제가 바꾼 거라서 네, 그렇게 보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디피씨는 다음 주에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여기서 계단식으로 올라간지 보시고 14,650원 시가 형성이 월요일날 얼마인지 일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예. 14,650원 이상 이상 돼야 됩니다. 시가 형성이. 예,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오면요, 예, 사세요. 이거 뭐야, 121선이든, 기준선이든, 뭐, 이 근방, 어쨌든 14,150원 근방에 오면, 1% 이내 오면, 그러니까 한 14,000, 한 300원 정도만 내려와도 사는, 뭐, 한 70%까지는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네, 얘는 매수시 체크 사항, 잘 보시고, 이건 그 통합 영상의 맨 마지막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이거 잘 읽어보시고요. 매도시도 잘 읽어보시고 이대로 하셔야 돼요. 5% 본인이 사고 나서 5% 수익권에서 30%씩, 예, 10% 수익권에서 또 30% 팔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꼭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 뭐 매수 매도 손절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예, B클래스 이상 회원 되시면 저한테 물어보고 예, 매수 매도 손절하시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고 하실 수 있어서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이제 추천 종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혜택이 있죠. 네, 뭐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메일은 뭐 저기 성함하고 그 전화번호 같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디피씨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팩트로 볼게요.